이 영상은 좋은 알로에 젤 고르는 법, 그리고 알로에팩 하는 법에 대한 튜토리얼 영상이에요. 알로에 젤 고르는 법, 알로에팩 하는 방법, 순서에 대해서 정말 많은 질문 댓글들이 달리고 있어서 아예 영상으로 제작해봤습니다. 일단 세안 후 아무것도 바르지 않은 맨 얼굴에 알로에팩을 해줄 거예요. 기호에 따라 알로에팩 전에 아주 가벼운 제형의 토너를 발라주셔도 상관없습니다. 피지 분비가 안 잡혀서 고민이시라면 살리실산 성분이 들어간 토너를 사용해주셔도 좋아요. 준비물은 알로에 젤, 2분의 1 화장솜 또는 마스크 시트지만 있으면 됩니다. 좋은 알로에 제품 고르는 팁을 알려드릴게요. 이게 제가 가지고 있는 알로에 젤들인데요. 보시면 알로에 추출물의 함유량이 퍼센트로 나와 있어요. 이왕이면 99%를 골라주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뒤에 전성분표를 보시면 이렇게 함량이 많은 순서대로 배치가 되어 있는데 알로에 젤이라고 무조건 알로에 추출물의 함유량이 다 1순위로 들어가 있진 않아요. 웬만하면 알로에가 가장 1순위로 들어가 있는 제품으로 골라주세요. 자, 여기서 중요한 부분인데요. 보시면 같은 알로에 젤인데 이건 알로에 베라잎 추출물이고 이건 알로에 베라 잎즙이죠. 이게 어떤 차이냐면 알로에 베라잎 추출물은 용매제인 물을 섞어서 추출하는 방식이고 알로에 베라 잎즙은 용매제인 물 없이 그대로 농축한 말 그대로 즙이에요. 저는 알로에 베라잎 추출물보다는 알로에 베라 잎즙이 사용된 알로에 젤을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는 에탄올 혹은 페녹시 에탄올이 안 들어간 제품으로 구매하시는 게 좋아요. 에탄올은 증발하는 과정에서 수분을 같이 데려갈 위험성이 있고 페녹시 에탄올은 아직 정확하게 이 성분이 안 좋다고 입증된 결과는 없지만 이 성분에 간혹 따가움을 느끼시는 분들도 있다고 하니 이왕이면 함유되지 않은 제품으로 사시는 게 좋습니다. 이제 알로에를 얼굴에 듬뿍 발라주시면 되는데요. 이왕이면 이렇게 탱글한 제형으로 하시는 게 이렇게 두툼이 바를 수 있어서 좋아요. 바르실 때는 손으로 바르셔도 되고요. 손으로 바르시는 게 끈적이고 알로에가 손의 열 때문에 따뜻해져서 싫으시다면 이런 식으로 팩브러쉬 혹은 모델링 팩 스파츌라로 해주셔도 좋습니다. 저는 모델링 팩 스파츌라로 해주는 게 넓은 부위를 한 번에 펴바를 수 있어서 편했어요. 볼, 코, 턱보다 이마에 유독 열이 많은 편이라 같은 양의 알로에를 바르면 이마가 유독 빨리 흡수되더라고요. 그래서 이마 쪽만 좀 더 발라주고 있습니다. 저는 보통 이 정도 두께로 올려주는 편인데요. 피부 온도에 따라 흡수되는 시간이 다 다르긴 한데 보통 이렇게 올리면 15분에서 20분 지나면 거의 다 흡수가 됐어요. 좀 더 적게 올리시면 짧게 하시는 거고 더 많이 올리시면 더 길게 하시는 건데 저는 15분에서 20분 정도가 적당한 것 같아요. 그럼 이제 2분의 1 화장솜 혹은 마스크팩 시트지를 이용해서 알로에 위에 올려줄 건데요. 시원한 수돗물 혹은 정수물로 물을 묻힌 후 흐르지 않을 정도로만 짜주시고 얼굴 위에 붙여주시면 됩니다. 저번 영상에서는 코아코스 마스크 시트지를 보여드렸었는데 좀 더 다양한 시트지를 소개하고 싶어서 찾아보다가 비앙코 시스루핏 마스크 시트지를 찾았거든요. 리오셀 100% 원단이라 이렇게 짱짱하고 얇아서 착착 감기게 붙이기 너무 좋았어요. 원단 자체가 튼튼하고 얇아서 알로에팩뿐만 아니라 스킨팩으로 해주기도 좋습니다. 이거는 실패한 제품인데 순면 100%라고 해서 샀는데 이렇게 힘이 없이 다 늘어나고 진짜 별로였어요. 아, 그리고 다이소 마스크 시트지 물어보시는 분들도 많은데 이거는 솔직히 별로였어요. 재질이 부직포가 100%라 되게 뻣뻣하고 얼굴에 착착 감기지 않는 느낌? 이런 마스크들이 부직포 원단인 경우가 많은데 딱 이 마스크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얼굴을 조금만 움직여도 마스크 시트지가 붕붕 떠서 이거는 조금 밀착감이랑 팩이 얼굴에 닿았을 때의 느낌이 좀 별로였습니다. 2분의 1 화장솜으로 하실 분들은 이렇게 미리 뜯어주시는 게 편하고요. 저는 한 번에 9개를 사용합니다. 2분의 1 화장솜도 마찬가지로 물에 적신 후 흐르지 않을 정도로 짜서 얼굴에 붙여주시면 끝이에요. 20분 정도가 지났고요. 분명 아까 이마에 더 많이 발랐는데도 지금 이마가 더 하얗게 말라있죠? 이렇게 하얗게 말라있다는 건 이미 알로에가 다 흡수된 상태라는 뜻이기 때문에 이대로 그냥 두시면 얼굴이 오히려 더 건조해져요. 팩을 더 진행하고 싶으시다면 그 부분만 알로에를 덧발라주시거나 아예 떼서 팩을 끝내주셔야 돼요. 지금 화장솜을 다 뗐는데 이 정도 알로에 잔여물이 남아있어요. 얼굴에 붙였던 솜으로 남은 알로에 잔여물을 닦아내줄 건데요. 이미 솜이 물이랑 알로에를 먹고 말랑한 상황이라 닦아내도 얼굴에 자극감이 없어서 좋았어요. 이렇게 하면 얼굴에 알로에 잔여물이 거의 안 남았는데요. 그 뒤에는 손으로 톡톡톡 다 두드려서 흡수시켜주시거나 토너로 아주 살살 닦아주시거나 혹은 가볍게 물로만 세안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알로에팩 다 하고 끝이면 절대 안 돼요. 꼭 알로에팩 다 하시고 스킨케어 다 하셔야 돼요. 알로에팩으로 수분 다 넣어놨는데 뒤에 앰플 크림으로 덮어서 마무리해주지 않으면 넣어뒀던 수분 그대로 다 날아가고 얼굴 더 건조해져요. 앰플이나 크림은 본인이 평소에 잘 사용하시던 거 써주시면 되고요. 토너도 발라주셔도 되지만 알로에 제형 특성상 토너보다는 더 쫀득한 제형이기 때문에 알로에팩 해주시고 토너 흡토해주시려면 아마 잘 안 발리실 거예요. 저는 저번에 화장품 잘못 써서 볼쪽 장벽이 다 무너져가지고 빨개지면서 따갑고 여드름이 났거든요. 그래서 크림 다 바른 후에 이렇게 두꺼운 고보습 크림으로 볼 쪽만 한 번 더 발라서 마무리해줬어요. 원래는 제가 진짜 극지성이라 이런 거 얼굴에 바르면은 그 다음날 바로 좁쌀 파티인데 이렇게 장벽이 다 무너진 날에는 볼 쪽에만 이런 고보습 크림을 두 겹, 세 겹을 발라줘도 좁쌀이 하나도 안 올라오더라고요. 이래서 건성, 지성 너무 이분법적으로 나눠서 화장품을 제한해서 사용하기보다도 그때그때 본인 피부에 맞게 제품이나 성분, 제형들을 넘나들면서 사용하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럼 이 영상으로 많은 궁금증들이 해소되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안녕!